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을 대상, 그러니까 청소년 캠프에서 실험을 했는데 좋아하는 사람을 적어라, 싫어하는 사람을 적어라 시킨 거야. 그죠? 그 다음에 뭐 했죠?
섞어서 자는 두 개.
섞어버렸어. 섞은 다음에 어떻게 한 거야? 섞은 다음, 섞은 모든 끼리 뭘 시킨 거야?
정,
경쟁을 시키니까 어떻게 돼? 왜 we feeling이라고 하는 우리 의식이 발생해서 같은 또래, 원래는 내가 싫어했던 애도 있는데 같이 협동하게 되는 상황이 생긴 거지. 그래, 안 그래요?
네.
여기에서 지금 결론은 뭐야? 집단 간의 갈등을 이용해서 집단 내부에 뭘 이끌어내고자 했던 거야? 아까 얘기했던 건 똑같잖아. 협동을 이끌어내고자 했던 거잖아. 정리하세요. 집단 간의 갈등을 이용해서 집단 내부의 협동을 이끌어냈다. 너희들 일상생활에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원래 잘 몰랐던 친구인데 같은 반 되고 나서 친해지는 경우도 있고, 원래 친했던 애인데 반이 갈라지면서 서로 욕하는 애들도 있어. 특히 여학생들 이런 경우 많아. 아닌가?
맞아요.
나중에 그거 쌈나요. 막 학교폭력이라고 와가지고 울고 막 그래. 근데 알고 보면 되게 친했대. 스토리가 다 그래. 옛날에 되게 친했는데요. 반 깨지면서 지들끼리만 다니더니 저 욕하고 다녀요. 집단이 달라지니까. 이게 인간 심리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러면 개념 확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괄호놓기. 63페이지 1번부터 한번 괄호놓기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개인이 사회적 행동 양식을 습득하는 과정을 무엇이라 하죠?
사회,
사회화. 그죠? 하은이 졸리지? 들어가서 잠깨. 희원이도 졸리면 미리 나가라. 너 졸면 적혀 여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회화를 수행하는 기관인 가족 또래 집단과 같은 사회화 담당하는 어떤 기관? 또래 집단 같은 기관은 1차죠. 그러면서 공식이야, 비공식이야? 공식이야?
1,
비공식이지. 사회가 목적인 기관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유치원, 학교 같은 체계적인 기관은 공식적이면서 2차적인 전문적인 거죠.
2차,
그 다음에 세 번째, 사회화를 통해 습득하는 것, 개인이 사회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지위라고 하고, 이에 따라 기대되는 행동 양식을 역할이라고 하죠.
역할,
그죠?
그 다음에 개인이 서로 다른 역할을 각각 동시에 수행해야 될 때 하는 것을
보수,
역할 모순이지, 모순. 서로 다른 지위에서 각각 역할을 수행하는 것. 하나의 지위에서 서로 다른 역할을 수행하는 것.
긴장,
긴장이죠. 야, 너 문제 풀어. 있구나, 저기 있구나. 미안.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들어갈 말은 뭐죠? 사회적 상호작용에는 뭐뭐뭇이 있다.
협동, 경쟁, 갈등,
협동, 경쟁, 갈등이 있다. 특히 무엇은? 엄마야, 누구? 끄고 가져와, 빨리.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데 맨날 전화 와요.
담요 쪼가리 덮고 있고.
아,
누군데 그래, 이게?
몰라요. 맨날 전화 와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낮에, 오후 때, 아, 오전 때. 받아봐요.
받아볼까요, 이따가? 진짜 오면 한번 받아볼게요. 누구냐, 너. 뭐 이런 거 하면서. 희원이지? 희원이 몇 번이지?
1번이요.
휴대폰을 꺼놓든지, 임마. 희원아, 휴대폰 꺼놓든가 해야지.
네.
좀 쓸게. 자, 그러면은, 여기 들어갈 말은 뭐야? 뭔 잘 해결되면 사회 문제 해결할 수 있다. 이거 뭐겠어요?
갈등,
갈등이죠? 방금 했잖아요. 그 다음에 OX 문제 이거 한번 빨리 풀어봅시다. 개인이 동일한 지위를 갖고 있으면 그에 따른 역할과 역할 행동은 언제나 같지 않죠. 그럼 수업 시간에 딴짓하는 애들이 있어, 없어? 어? 있잖아, 니네. 딴짓 하잖아. 사회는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
맞아요.
맞죠? 기능론은 사회화가 기존의 불평등 구조를 유지시킨다. 갈등론이잖아. 불평등 구조를 유지시킨다라고 보는 건 갈등론의 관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바꿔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고. 집단 간 갈등이 생기면 집단 내부의 경쟁이 강해진다.
네.
협동이 세지겠지? 그렇죠? 다음 3번. 다음 자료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난 2번에 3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심리학자 케네스 클라크와 메리 클라크는 이름도 특이해요. 매미예요, 매미. 흑인 아동의 자아의식에 관한 문제를 연구했다. 자, 이 사람이 연구한 게 무엇이다?
자의,
흑인 아동의 무엇?
자의,
자아의식. 그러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알고 싶었던 거야. 자, 주제는 흑인 아동의 자아의식인데 어떻게 연구를 했어? 253명의 연구를 했는데 절반은 흑인만 다니는 학교, 그 다음에 절반은 흑백 통합교육을 하는 학교에 선정을 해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자, 학교, 흑인 학교와 통합학교. 통합학교는 이제 흑과 백 같이 다니는 학교지. 근데 질문을 한 거죠. 어떤 질문을 한 거죠?
가지고
인형 선택하게끔 한 거야. 이쁜 인형을 골라라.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백인 인형을 고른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피해자, 즉 2등 시민의 거기 밑줄, 2등 시민으로 만든 백인들의 가치 체계를 내면화했다. 이걸 가지고 의미를 찾아낸 게 뭐예요? 백인의 가치 체계를 내면화했다라는 거야. 자, 사실 흑인들은 미국에 어떻게 해서 살게 됐죠?
노예.
노예로 끌려왔죠. 노예가 사람 대접 받았나요?
아니요.
돈 주고 사고 팔고 죽일 수도 있고. 누가? 백인들이. 근데 왜 얘네들은 백인 인형을 가지고 이쁘다라고 얘기했냐는 거야. 피해자가 가해자를 선택한 거야. 수진아, 뛰어서 잠 좀 깨. 자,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났냐라는 거죠. 왜 이런 결과가 생겼을까요? 백인 사회, 백인 중심의 사회에 살다 보니까 그 사회 가치관이 그대로 그냥 백인 중심의 가치관의 사회가 그대로 자기들한테 다 왔기 때문에 그게 정상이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라고 받아들인 거예요. 이해가 안 돼? 니네 외국인을 볼 때 백인, 흑인, 아시아 계열 중에 누가 더 제일 좋아 보여? 니네 같은 한국 사람보다도 백인처럼 생긴 연예인을 선호합니다. 왜? 한국 사람. 왜?
어릴 때부터 그런 캐릭터들을 보고 자라온 세대야. 나도 어릴 때 백설공주나 인어공주 이런 걸 보면서 자라왔다고. 그러다 보면 백인 중심의 이야기 스토리들의 사회를 당연시 여겨. 아, 이런 사회구나. 그래서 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집은 백인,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오는 백인들이 사는 집. 아, 이게 정상이구나. 이게 올바른 거구나 라고 그냥 은연중에 생각하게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가치관이 니들도 심어진 거다라는 거야. 내가 서부 영화를 되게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알아. 원래 선생님 영화 좋아하긴 했는데 주말의 명화 같은 거 토요일 일요일 저녁 때 해줄 때 서부 영화가 뭐냐면 카우보이 총잡이들이 막 총싸움을 하는데 주로 인디언을 죽여요. 근데 인디언들은 어떤 역할로 나오냐면 선량한 백인들을 학살하는 사람으로 나와. 영화 스토리가. 그러니까 영웅이 나타나서 구원해 주는 거야. 뭐 장, 뭐, 따다당, 뭐 이렇게 그 배경음악 깔리면서 그 총 탁 쏘고 얼마나 멋있었는데.